잠깐! 하수구 대마왕 채널에 드디어 멤버십이 생겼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대마왕 채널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 가입하시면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수구 대마왕입니다. 오늘은 대구광역시 중구 공평동에 왔습니다. 저기도 제가 뚫어준 데고, 여기도 제가 뚫어준 데고, 저기도 제가 뚫어준 데고, 아, 뚫어준 데가 많네요. 시내도. 여기는 오전에 들어오는 게 좋죠. 오전에 들어와야 그나마 조용합니다. <laughs> 미치겠다. 네, 자리를 마련해 놓으라고 했거든요. 오, 좋아요. 아, 좋아요. 딱 한 대 될 수 있네요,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길을, 길을 좀 넓혀 놓으셔야지. 좁잖아요.
네, 제, 제 건물이 아니라서요.
어, 가게 크네요.
네?
가게 엄청 커요. 음.
맞아요.
동성로 와서 저런 주차장 보기가 쉽지 않은데.
맞아요.
와, 되게 기분 좋네요.
아, 근데 저 드디어 진짜 다 봤는데 실물 영접 드디어.
아, 아,
<laughs> 그리고 이것도 다 왔어요. 이거 좋아하시잖아요.
아, 그, 바뀌었는데.
아, 또 바뀌셨어요?
아, 그거 좋아하긴 좋아요.
내 스타일이에요.
아, 요즘에는 흑당 라떼로 바뀌었어요.
아, 진짜요?
<laughs> 아, 저것도 마셔요. 이거 들어갔나?
혹시 그 이게 물생각.
이게 여기서 넘어가지고 그래.
네, 여기서 넘어서.
일로 넘어서 방수 문제로 샌 거야.
아, 진짜.
아,
근데 저희 네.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서, 오, 조심 조심 조심. 어, 어디로 갔을까? 절로 연결됐을 것 같은데.
중간이 빠졌거나 뭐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 건 아닐 거야. 일로 물이 넘었잖아요, 맞죠? 지금 저기 다 축축하고 젖어 있네.
네. 맞아요. 제가 어제 닦고 가긴 갔는데. 아, 이거 드디어 실물 보다니 대박.
음. 여기서 일단 물이 차 있고
네.
막혀 있는 자리가 요 위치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앞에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 물이 없고 뭐 묻어나고 이쪽에는 물이, 물이 좀 왔다 갔다 움직이잖아요.
네. 저희는 일 층에 물, 네.
이런 게 심해지면 이렇게 아까 보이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심해지면 이제 막히는 거거든요.
제가 여기 일 층 밑에 가게에 물이 새 있어가지고 저희가 그래서 배관 아예 뭐 터졌는 줄 알았어요.
예. 그건 아닐 거야. 뭐야?
어, 애들 못 쓰게 한다고 막아놨어요.
아,
잠시만요. 직원들이 편히 아무 생각 없이 쓸까봐 막아놨어요.
음, 잘했어, 잘했어. 오페라, 오페라, 오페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방송 같다. 오! 잠깐만, 잠깐만. 조심해, 조심해. 음. 예.
제가 혹시 몰라서 일 층에 그 거기서 해도 되냐고 일단 물어보긴 물어봤는데 건물주님이 해도 된다고 하셨긴 하셨거든요.
마마마마마. 음.
열쇠는 일단 받아놨어요. 아주 그냥 험난한.
와, 서서히 빠지네. 이게 구배가 안 좋고 지금 이 안에 머물러 있는 것들이 좀 뻑뻑해서 그런 것 같은데.
네. 네. 시럽 이런 것 때문에 그런가?
싫어?
네, 칵테일에 들어가는.
어... 아, 참. 한 번만 더 시도해봐. 어? 내려간 것 같은데? 어, 됐어.
오!
어, 됐어. 내려갔다.
어, 대박!
야, 내가 왠지 한 번만 더 해보고 싶더라.
아, 진짜요? 어, 진짜 대박.
아, 아, 내 말이 맞았어.
와.
뻑뻑해서 그런 거였어. 뻑뻑해서.
근데 왜 자꾸 차오르노? 어, 내려가지. 어, 됐어, 됐어. 내려가는 거. 내려가네, 내려가네. 뚫려서 내려가는 거거든, 지금.
네.
찌꺼기도 지금 바닥에 가라앉는 것도 지금 좀 있고,
네.
꺾이기도 좀 여러 번 꺾여 있고.
네.
일단 뚫렸어요. 물 내려가고 있어요. 재수 좋았다. 개 탔다 진짜. 아, 오늘 기분 좋죠?
네, 완전요.
아, 자, 들고 원샷 때려요. 자,
안 돼요. <laughs> 술 지겨! 아, 물이죠.
자, 저 건배하고 원샷 때릴까요?
아니요. <laughs>
오케이. 잘 내려갑니다. 와, 진짜 재수 좋았다. 내가 재수 좋았다. 진짜 석션기 가져와야 되나 어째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여기 앞에 부스러기들 많네 아직. 거리도 좀 멀고 나가는 데까지.
네.
앞에 찌꺼기가 좀 많이 있네. 이 저기 떨어지는 부분 같은데 밑으로. 음, 여기 맞네. 여기 떨어지는 부분이 된 것 같아요.
아, 진짜 다행이네요.
하... 다행, 뭐가 다행이에요?
네? 다행이에요.
뭐가 다행이라는 건지 모르겠네.
풀렸어요. 진짜 다행이에요.
아, 시간이 좀 더 걸렸어야 되는데. 그래야 나 좀 더 돈도 좀 더 받고 좀 버는데 오늘, 오늘도 하루 또 공치게 생겼네.
아니에요.
<laughs> 큰일 났네. 여기 지금 위치가 이제 아래층에 배관이 이렇게 노출돼 있을 거야 아마.
네.
트랩이 있네, 트랩. 이 트랩이거든요. 요 까만 거 테두리 보이죠? 동그란 거.
아, 네네네.
이게 밑에서 이렇게 영상 보면 뚜껑 열어가지고 할 수 있는 그 피트랩이라는 부속인데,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이, 이 건물 안쪽으로가 막혀가지고 차오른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지금 다 뚫려 있는 상태고, 여기 올려보면 이 밑에 물이 이렇게 좀 고여 있죠.
네.
냄새 올라오지 말라고 이, 이 부속 자체가 그런, 그런 모양으로 생겼어요.
네.
물 때문에 물이 고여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냄새를 차단해 주는 거예요. 기름 좀 썼네. 물 위에 기름 둥둥 떠 있네 보니까. 이 기름기, 기름기.
내가 앉아 맨날 여섯 시쯤 하려고 하는데 팝콘 같은 거 그래서 여섯 시 씻나 봐요.
팝콘? 아, 어차피 뭐 설거지는 해야 되니까.
저희 주방에 있거든요.
어, 어차피 똑같아요.
분리해서 다. 아, 진짜요?
뭐 이, 이거 쓰면 이게 막힐 거고 저거 쓰면 저게 막히겠지. 물 틀어놓으면 이제 이리로 쭉 떨어지고 내려갈 거예요.
아직 이 거리가 좀 돼가지고 이제 도착했네.
아, 아, 아.
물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이제 떨어지는 거.
아, 네.
요런 식으로 물 졸졸졸졸 내려오죠. 그 청소는 잘 됐는데 요런 부분에 지금 찌꺼기 남아있죠.
네.
무거운 거예요, 무거운 거. 이게 찌꺼기 자체가 바, 바닥에 그냥 약간 모래성분 같은 거 그런 게 지금 깔려 있는 거예요.
아,
배관 다 뚫렸고
네.
뭐 구배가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네. 괜찮은 상태인데
그러면 저희 밑에 일 층, 이게 밑에 가게 물 샌 게 여기서 새서?
여기서 새서 방수 문제로 물이 스며들어서 물이 떨어진 거죠.
네. 네.
여기 바닥은 타일로 해놔가지고 지금 방수가 돼 있을 건데 여기는 여기하고 지금 바닥 자체가 다른 바닥이에요.
네, 네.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집으로 따지면 여기 안에는 욕실, 샤워도 해도 괜찮은 욕실, 여기서 샤워하면 절단 나는 그런 방수 안 된 바닥이죠.
네.
이게 넘으면 무조건 물이 스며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 가게 물이 샜구나.
네. 이 마감을 새로 좀 해놓으면 좋긴 좋은데 싱크대 배수구 캡을 사서 이제 여기에 이 지금 이게 잘 해놓은 거거든요.
네. 네.
여기에 그 배수구 캡이 있어요. 고무로 된 거 알아요? 여, 여기 없나?
찾으면 나올 것 같아요. 네, 없어요. 저희 계속 이렇게 썼어요.
저기 다른 싱크대에도 없어요.
어, 이거는
오백 원, 천 원 뭐 이 정도 할 건데.
아, 뭔지 알겠어요. 이런 거 말씀하신 것 같아요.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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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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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 그거.
아, 이런 거 하나 사서 해놓으면 돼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걸 사서 여기, 여기 물이 안 넘어야 되니까 혹시라도 막히면 좀 물 넘으면 곤란하니까.
네. 네.
그러면 저걸 그냥 꽂고 저기 잘 안 쓰면 여기다가 저걸 꼽아 놓으면 안 돼요?
어, 네, 그래도 돼요.
아, 그럼 좀 빼봐요, 그거. 오, 잘하네.
네?
잘해. 내가 안 해줘도 되겠네.
뚫는다고 소리를 한번 눌렀거든요.
응.
근데 대충 제가 이거에 대한 설명을 좀 해줬단 말이에요.
응.
공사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laughs> 네.
아, 공사.
그래서 제가 믿을 수 없다면서 내가 하수구 대마왕님의 구독자라 하면서 <laughs> 그래가지고 남편한테 딱, 딱 하면서 네, 바로 대마왕님한테 전화한다 하면서.
공, 공사. 어. 공사 좋지. 공사 좋지. 에이씨.
제가 아, 저는 진짜 공사하는 거 완전 마음 졸이고 있었거든요.
공사 해쁘지 뭐, 그냥. 이렇게 빡빡하게.
네. 아.
빡빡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물이 저기가 막혀도 이리로 안 넘고 이렇게 차올라 가지고 여기서 물이 잘 안 빠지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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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여기서 물이 잘 안 빠져, 빠질 때 물이 어느 정도 빠지고 나면 얘를 그냥 뽑아서 싱크대 호스가 막혔을 수도 있으니까 그걸 먼저 확인을 하고, 그리고 다시 이게 약간 열어가지고 배관 속으로 물을 흘렸을 때 배관에서 물이 차오르면 나가는 데가 또 막힌 거고, 지금은 깨끗하게 뚫었으니까 그럴 일이 뭐 당분간은 없을 텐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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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리고 이걸 좀 뺐다 꼽았다 하려면 웬만하면 여기는 테이핑을 안 하는 게 좋아요.
네.
그냥 이게 풀어가지고 다시 또 뭐 보고 하려면 힘드니까 요 정도만 해놔도 지금 충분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끝. 집에 왔다 갔다 하기 그러면 그 여기서 좀 쉬었다가 이따 바로 문 열면 안 돼요, 가게?
가게 일곱 시에 문 여세요? <laughs>
뭐 이제 다 돼가는데 일곱 시.
네?
지금 몇 시인데요?
네?
지금 몇 시인데요? 저녁 먹으면 바로 출근해야 될 건데 지금 점심때 다 돼가는데.
아니.
어, 아직 한 시간 남았네.
네?
아직 한 시간 남았네, 점심때 되려면. 어?
시원해.
아, 이, 이거를 이렇게 해놨네?
네.
이거를?
네, 괜찮아요. 여기 물기 좀 닦고 나서.
아, 이게 지금 덮는 것보다 나, 나중에 마르고 덮는 게 더 나아요.
맞아, 맞아, 맞죠?
그러면 이거를 지금 꼽을 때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네.
이걸 빼면, 아, 좀 빡빡하거든, 좀.
네.
이렇게 살짝 돌려가면서 해야 잘 빠져요.
저도 근데 유튜브에 올라오는 거예요?
예, 올릴게요. 가게 이름 뭔데요?
네, 이거 고고요.
고고?
네. 여기도 우리 가게예요.
어디요? 밑에?
네, 여기가 원조.
오, 오, 여기는 왜 안 막히노? 일 층이 막혀야 재밌는데.
만약에 유튜브 나오면 모자이크 해주세요.
원래 미인들은 모자이크 잘 안 하는데, 내가.
안 돼요, 모자이크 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예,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수고해요. 예. 아, 힘들어. 발 빠지겠습니다. 무거워 죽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아하, 위기가 밑에 있네요. 에? 호스가 찢어졌네?
네, 어제 저 신랑이 하다가
아하, 말씀을 좀 해주시지. 어허, 큰일 났네. 아,
호스 사와야 돼요, 그러면?
잠깐만요. 일단은 지금 일은 해야 되니까 일은 해야 되니까 수술 좀 해야 되겠네.
이게 풀 때 이 비, 비용이 많이 들죠?
간단하면 이런 비용에도 할, 할 수 있고요. 시간이 식당 하세요?
네.
뭐 하시는데요?
선상곱창.
며칠 전에 그 저지고 상주에 선상곱창 갔다 왔는데.
아, 상주에 그 남문시장 앞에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그런가 봐요.
시장 앞.
구미 선상곱창 본점도 제가 그 뚫었는데 일단 이거 수술해가지고 이러면 그냥 물 흐르는 데라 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 물은 안 셀 거예요.
아, 일단은 저희가 그것만 하시면은 뭐 시켜놨다 하던데 전화번호 바꾼다고.
아, 시켜놨대요? 야, 이것도 잘 해놓으셨네. 이게 사장님 직접 하셨어요? 요 앞에도 또 뾰족하게 잘 잘라 놓으셨네요. 자르는 것도. 물이 완전 끝에까지 다 차있네. 이런 경우를 오랜만에 보네요. 물이 상단까지 다 차있어요. 이렇게. 와, 이거 봐봐요. 화면. 이게 지금 시작하는 부분인데 이 위까지 물이 다 차있어요 지금.
네. 그럼 엄청 막혔다는 얘기죠?
아, 그건 아니고요. 아니, 물이 전혀 빠질 구멍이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렇게 차 있다는 얘기는. 물 막혀갖고 오늘 못 썼을 거 아니에요, 맞죠?
예, 저희는 그러고 여기 집에서는 거의 없거든요.
예. 예. 꿀 하면서
아, 네.
소리 들리죠?
예, 예. 지금 물이 뭐가 내려가네.
예.
어.
어, 여기 뭔가 힘을 받았어요. 들어가서. 물 빠졌을 거고.
저게 뭔가 그렇게 맞아요.
어, 물 빠졌고. 아, 이거 잠깐만 와보실래요? 증상이 혹시 그 언제부터 나타났어요? 어제 저녁부터 그래요?
아랫게.
그러면 물 안 썼는데 혹시 역류한 적은 없었어요?
물 안 썼는데 어제 저녁에 오니까 조금 이렇게 새져 있더라고요.
맞죠?
예, 예.
이거 공용 부분이에요. 이 집의 문제가 아니고 공용 부분 문제 같아요, 보니까.
아, 그래요?
예, 아파트에 얘기해야 돼요.
아,
이 뚫린 지점이 여기거든요. 요, 요쯤 되는데 여기 지금 철이란 말이에요. 집의 배관은 지금 피브이씨로 해가지고 피브이씨로 내려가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 지금 철인데 이 바닥에서 지금 막혀 있는 것 같아요. 일 층 합류하고 나서 막혀 있으면 일 층 집으로 역류를 했을 텐데 지금 일 층이 하고 합류되기 전에 막혔으면 이 층으로 역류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되게 드문 경우긴 해요. 여기 보시면 이 수직이거든. 지금 수직관이란 말이에요. 밑으로 쭉 떨어졌단 말이에요. 여기가 지금 T자거든요. 여기, 여기 지금 카메라 보고 있는 화면은 우리 집이야.
아,
여기 지금 이 밑으로 떨어지면 이 수직으로 서 있는 배관은 아파트 거란 말이에요. 여기 이전에 막혀 있었던 게 아니고 이 지난 다음에 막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뚫리면서 꿀꿀꿀꿀 하면서 아까 소리가 났잖아요. 그 뚫린 지점이 얘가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바닥, 거의 바닥까지 가가지고 뚫렸단 말이에요. 지금 뚫릴 때가. 그래서 주철 배관 어디에서 찌끄러기 차가지고 막혔던 것 같아요. 그거는 저 아파트에 얘기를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무조건 공용 배관 문제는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럼 지금 계실 때 연락을 해보면 나을까요?
뭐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죠. 여보세요?
네네.
아, 예, 지금 저는 작업자인데 지금 현재 이제 작업은 완료가 됐고요.
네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잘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수고 많으십니다. 일단 요 세대에서 막혔다고 저한테 연락이 오셔서.
어, 그러면 선생님은 저 사시는 분이 아니고 그 막혔다 해가지고 일, 일 보러 오신 분이네, 그죠?
예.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어, 어, 설비업체이시네요.
예, 그렇죠.
어, 그 일단은 저희들 확인해가지고 해보고,
지금 저희는 지금 작업은 이제 완료가 된 상태고요.
예. 예, 예. 그- 그러면 선생님은 그, 저, 싱크대 밑에 해가지고 수평으로 바다가 만나는데, 그까지는 다, 다, 다,
예, 지금 그렇죠. 이제 바닥에 이제 뭐 혹시라도 횡주관이나 이런 데 좀 문제가 있는 부분은 한번 별도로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어, 예. 밑에는 저희들이 뭐 이따가, 어, 지금 점심시간이라 가지고, 시간 끝나는 대로 확인을 해보고, 막혔는가 한번 열어서 보고 할 거라요.
네. 예. 네. 아, 예, 그렇게 체크 좀 해봐 주시고요.
예, 해보고 이제 그 세대에 대한 나중에 연락을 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요렇게 그 돼야지 정상인데, 뭐 관리실도 대화가 안 되는 데는 통화하면 뭐, 뭐, 니 거지 내 거 아니다, 뭐 아파트 거 아니다, 뭐 이렇게 보면 이제 이게 문제가 돼요.
예, 예. 네. 아, 제가 그렇게 맞아요.
얼마 전에 경남 김해에서 계시는 분도 저한테 막 연락이 오셨는데 관리실에서 전부 다 이제 니 책임이다 하고 계속 떠넘겨 가지고 관리실에서 또 업체를 불렀나 보더라고요. 이 설비 업체를 불렀는데 관리실에서 부른 업체니까 못 믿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그 옆에서 작업하는 거 지켜보고 있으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공용배관 문제라고 자기네들이 인정했다 하더라고요. 얘 지금 일, 이, 삼 층이 단독 배관이 맞는데 위에 이제 일 층은 일 층대로 따로 나가게 돼 있어요.
아, 그래요?
일 층 따로 나가고 이 층, 삼 층이 같이 나가는데 이제 위에까지 다 써버렸으면 이 집에 난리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층, 삼 층이니까 우리 집이 바닥층이거든요. 밑에 층이니까 삼 층에서 썼던 물이 역류한 거예요, 일부가. 근데 그 위로 다 썼으면 완전 난리 났죠, 집에. 그게 천만 다행인 거예요. 지금 요렇게 배관이 연결돼 있는 것도.
어, 저희는 어제 막 급해가지고 사실 오늘하고 내일 집을 비워야 되거든요. 지금 이틀 동안.
네, 네.
그래가지고 이게 이래 됐다가 사람도 없는데 집이 이제 막 물에 잠기면 오야노 싶어갖고 지금 늦은 시간에 집에 사람이 있으면은 뭐 어쨌든 뭐 괜찮은데 저희가 지금 이틀 집을 비워야 돼가지고.
음, 아, 맞죠. 이게, 예. 예, 지금 일단 뭐 작업은 다 완료된 상태고 물도 다 비어 있는데 그 아파트에서 체크를 또 해볼 거니까 크게 뭐 문제 될 상황은 아닐 거예요. 이 데드코어 케이블이 강력하긴 강력하네요. 공용 부분에 주철 배관까지 다 뚫어버렸네. 아, 아까 말씀하신 게 살짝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관리사무소 얘기 들어보니까 예, 딱 이해가 가네요.
저희가 이제 일 층하고 또 따로.
그냥, 그냥 여기가 일 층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 층은 일 층대로 나가고 이, 삼 층이 또 따로 쓰고. 그래도 복 받으신 겁니다. 이 층이라서. 삼 층은 좀 더 낫고 사 층은 머리 아파요. 사 층은 자기 집부터 해갖고 꼭대기까지 같이 쓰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생겨버리면 여러 집에 물 다 써버리면 집에 진짜 이런 상황 생겼을 때는 진짜 머리 아픈 상황이에요.
그래서 물이 맞죠? 그건 되겠죠.
그 위에 더 많은 세대들이 있으면 진짜 곤란한 상황도 생기거든요.
가게에 있다 보니까는 가게에서 밥을 다 해결하고 여기 사람이 거의 없어요.
예. 그래서 제가 지금 보니까 이 여기에 좀 묻은 흔적도 없어요. 집의 배관 자체는 되게 처음부터 깨끗했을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살림을 저희가 안 한 지 한 이, 삼 년 정도 됐거든요.
예. 살림이요?
항상 아니 가게에서 밥을 먹으니까 여기서는 뭐 뭘 음식을 거의 안 해 먹거든요.
아, 아, 네. 네. 예. 뭐 제가 비용은 똑같이 받겠지만 일도 금방 끝났고 그 관리사무소에다가 비용을 청구를 하시면 돼요. 여-, 연락 오실 거니까. 그렇죠. 이거는 공용 부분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비용을 받으셔야죠. 관리사무소 얘기해서. 그, 그것 때문에 관리사무소 전화 드린 건데.
아, 그래요?
예.
어, 일단은 그러면은 뭐 연락 오는 대로.
예.
그럼 연락드릴게요.
예, 그 이제 그 비용 자체를 결제를 이제 받으시는 게 맞는 거예요, 그쪽에다가. 감사합니다. 예, 잘 쓰세요. 고객님들이 손해를 보시면 안 되기 때문에 공용 부분이면 공용 부분이라고 어, 정확하게 일단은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에? 아이고, 저 내가 뚫어줬는데.
아, 진짜요?
저기, 여기, 여기 옆에 예전에 그 유튜버 누구 했던 가게 아니에요?
어디요?
맞죠?
네, 맞아요.
그 가게에 뚫어줬었는데. 이름, 이름 내가 잘 생각이 안 난다.
껍데기집 아니에요?
어, 예, 지금 말고
맞아요. 어, 없어졌, 없어요, 지- 진짜로.
없어, 없어지고 나서 내가 뚫었는 것 같아.
저기 진짜 핫해요, 저 진짜.
진짜.
네, 웨이팅 진짜 많이 해요.
그러니까 하수구도 핫하구나.
아, 아, 저기요?
시급했는데.
아, 저기 뭐 마라탕 하고 이런 거 팔아가지고 좀 힘들긴 하- 하실 거예요.
아, 아, 아. 저, 저기 막혀가지고 시급했어요, 뚫는데.